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인플레 방어주로 지금 제약바이오가 뜨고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오히려 모멘텀이 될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소식이 이제 언론을 통해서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이 약보합이죠. 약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지금 셀트리온 입장에서 보면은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작은 약한 이 약보합 정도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에도 꿋꿋하게 버티고 있는 제약바이오죠. 이 방어주로 지금 좀 뜨고 있는 상황이죠. 증시의 하락 수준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특히 셀트리온은 아주 증시 하락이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잘 버텼다가 위로 쏘고 있죠. 자, 약품 수요는 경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자, 이제 이런 소식이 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또 나오고 있죠. 자, 의약품 지수가 이번 달에 마이너스 4% 정도 되는데, 상당한 선방이죠. 지금 코스닥이 이번 달 하락폭이 거의 16% 정도 되는 수준인데, 마이너스 4%니까 정말로 강하게 잘 버텨냈습니다. 자, 외국인들 이달에 한미약품도 매수세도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가장 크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기업이 셀트리온 그룹이죠. 국내 증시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도 이 제약주들이 이 방어주로 부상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약에 대한 수요는 경기와 무관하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내수주라고도 하지만 셀트리온 입장에서 보면 얘는 내수주를 넘어섰죠. 수출주입니다. 수출주인데 이런 경기와 무관한 수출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 인플레이션 같은 이 증시 상황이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피난처가 될 수 있죠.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약값에서 원재료 비중이 낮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압력을 피해갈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제약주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수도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의약품 지수 6월 달에 4.99% 하락을 했는데 코스피가 11.8% 하락을 했죠. 자, 상당히 지금 이제 그리고 제약바이오가 그동안의 하락폭이 가장 큰 섹터죠.
정말로 크게 하락을 해서 코로나가 시작되기 직전 그 수준까지 주가가 다시 내려왔다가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경기 방어주로 또 뜨고 있죠. 자, 외국인의 매수세도 몰리고 있고, 외국인은 이달 들어서 삼바 그리고 셀트리온, 삼바가 395억 매수에 셀트리온이 무려 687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같은 기간에 유가증권시장 외국인이 5조 2천억을 팔았죠. 그런 와중에 셀트리온은 아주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죠. 자, 이 제약주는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뭐 이런 삼고악재가 나타나도 상당히 비교적 자유롭다라는 평가를 받는다. 당연한 얘기죠. 제약업종은 제품 가격에서 원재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낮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관점에서 제약사 매출액에서 순수 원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20% 미만이죠. 그래서 제조원가 가운데 비중이 큰 감가상각비, 인건비 등은 유가 환율 상승 뭐 이런 부분에 크게 영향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수출 규모가 큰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환율 상승이 수익성에 도움이 되죠. 자, 지금 올 1분기 기준 수출 비중이 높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삼바, 성 등의 환율 등은 환율 상승으로 수익성 개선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죠. 계속 제가 외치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렇게 되면은 2분기 실적이 상당히 잘 나올 가능성이 높죠. 안 그래도 이제 2분기부터 실적 개선이 이야기되어 있는데 여기에 환율 효과까지 이 수혜를 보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도입 상품 비중이 높은 제약사들도 단기적으로는 고환율의 영향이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일반적으로 상품 매입가는 장기 계약이기 때문이다. 미리 쌓아둔 재고를 소진하면서 단기적으로 수익성 방어에 나설 수 있다. 셀트리온하고는 뭐 크게 관계없는 내용이고, 불경기에 돈이 없어도 병원은 가야 하고, 그래서 수요 측면에서 매출 감소 요인이 적조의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 뭐 아주 상식적이죠. 그래서 올해 제약주는 경기 방어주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반기에도 상대적인 안전지대라고 진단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돈들이 계속 피난을 오고 있죠. 셀트리온 쪽으로 피난을 오고 있는 상황이고, 수급이 상당히 지금 개선이 되고 있죠. 상당히 수급이 좋아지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그런 부분에다가 낙폭이 정말로 과하죠. 어마어마한 낙폭 과대가 이미 일어나 있는 그런 기업이 셀트리온입니다. 지금 셀트리온 주가 위치가 2020년도 3월달 코로나로 박살이 나던 증시 수준을 한번 터치를 하는 수준까지 내려왔죠. 정말로 하락이 깊습니다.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이제 이 부분을 되돌리는 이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죠. 이제 강력한 장대 양봉으로 이 120선까지 뚫어내면서 거래량을 실은 장대 양봉 나왔죠. 지금 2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런 인플레이션 상황에 돈들이 별로 갈 곳이 별로 없죠. 주식시장 내에서 노는 돈들이라 그러면 이제 뭐 은행이나 국채, 뭐 금을 사러 간다 이런 돈들이 아닌 주식시장에서 노는 돈이다. 그러면 이런 셀트리온은 뭐 최고 1순위죠. 매수 1순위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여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성장성, 단기 성장성, 장기 성장성 다 준비가 돼 있고, 거기다가 환율 수혜, 그리고 경기 방어 모든 부분에서 뭐 영향을 별로 받지 않고 계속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러니까 지금 뭐 외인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뭐 미리 셋업을 해서 많이도 들어왔습니다. 많이도 미리 사놓은 상태죠. 크게 매수를 많이 해놓은 상태고, 여기에 지금 이런 시장 분위기에 아주 거의 뭐 피난민이 몰려들듯이 돈들이 아주 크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에 이 나스닥 선물이 0.23% 하락을 하고 있죠. 자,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나스닥이 3.3% 아주 급등했고, 우리나라 증시도 아주 크게 갖다 때려서 주가를 왜곡을 시킨 다음에 아주 큰 폭으로 들어올렸죠. 들어올리고 나스닥이 금요일날 따라서 오르고, 그리고 이제 나스닥 선물은 0.23% 하락 중입니다. 자, 요게 연속적으로 올라가기가 쉽지는 않겠죠. 여전히 지금 경제 상황은 안 좋다라는 부분이 계속해서 이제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다만 소비자 심리지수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금리 인상 속도가 조절이 좀 일어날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인플레이션 부분도 소비자 물가지수가, 소비자 심리지수가 아주 역대 최저이기 때문에 그러면 물가 상승 부분도 이제 피크를 찍고 조금씩 안정을 찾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계산이 나오죠. 그런 지금 상황이다. 자, 그러나 이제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소비자 심리지수가 안 좋았다, 그래서 주가는 막 올라가도 된다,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게 오르고 조정을 조금 하는 거는 어찌 보면은 좀 자연스러운 그런 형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셀트리온도 이제 크게 상승했죠. 그래서 크게 상승하고 음봉이 살짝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음봉이 좀 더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인플레에도 상당히 꿋꿋한 모습을 보이는 제약바이오, 그리고 수급이 상당히 좋죠. 이런 부분을 보면은 조정을 할지 아니면 좀 더 밀어붙일지는 이제 메이저 마음이니까, 단기적으로는 메이저 마음이니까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단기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셀트리온 그룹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에 놓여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